저녁의 모과나무 꽃. 시 홍진숙, 낭송 박영애. 비가 그친 뒤편 모과나무 꽃이 진다. 한순간 앞다퉈 피는 붉은 꽃무리 갇혀 밖으로 나갈 수 없는 분홍 발들을 모으고 서 있던 그늘. 놓치고 있었구나. 뒤편의 기억이 전부인 짧게 뜨겁고 독하지 못했던 꽃잎들. 기진하여 떨어진 이마에 손을 얹는다. 어루만져주고 싶은 조용한 눈망울. 어디로 가는 걸까? 온기가 빠져나간 그늘을 끌고 가는 돌아오지 않을 풍경들은 붙들 수 없는 것. 벌어지는 것에 대해 눈길이 머물면 불현듯 내 몸 어딘가 잘려 나간 듯 아픈 어느 저녁 무렵.